기도합시다. 진리의 영이 되신 성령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신령한 비밀한 지혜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만나로 우리가 영의 힘을 얻고 소망을 갖고 용기를 얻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느 드라마 속의 이야기입니다. 어, 남편이 바람을 폈습니다. 어, 결국에는 부부가 이혼을 했고 어, 각각 갈라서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혼한 아내에게 찾아온 것은 옛 첫사랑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람난 남편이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다시 아내에게 구애를 합니다. 여러분, 이 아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laughs> 과연 누구랑 잘 돼야 합니까? 예, 이 자기를 기다려주고 헌신적으로 사랑해온, 해준 그 옛 첫사랑으로 가야 됩니까? 아니면 어, 잘못은 했지만 용서를 구하고 다시 어, 구애를 하고 있는 남편에게로 가야 됩니까? 뭐 어찌됐든 이제 아내에겐 좋은 날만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드라마 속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간암 판정을 받았고 어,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해피엔딩을 기대하죠. 예, 좋은 결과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 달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제가 전에 살던 동네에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예, 교회를 오가면서 그 길에 있었기 때문에 아침으로, 점심으로, 저녁에 늘 그 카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이 우중충한 그 콘크리트 회색빛 건물들로 되어 있는 그 동네에 화사한 에, 카페가 들어서니까 어, 마을 사람들, 동네 사람들 주목이 다 그 카페에 이제 쏠리게 되겠죠. 작았지만 참으로 예뻤습니다. 이 사정을 보니까 이 결혼을 한 신혼부부가 첫 사업으로 어, 카페를 차린 겁니다. 개장하는 첫날 그 작은 카페에 온갖 화환들이 들어차 있고 또 이런저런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이 삼십 대 초반의 청년 사장은 어, 설레임으로 가득 찼고 강한 의욕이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 기대감은 아, 잠시였습니다. 세 달도 채 못 돼서 어, 카페 간판이 내려졌고 그 사장은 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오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엘리멜렉이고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그들이 살던 고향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어서 모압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주를 하게 됐고 그곳에서 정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죽었습니다. 홀로가 됐지만 두 아들은 잘 자랐고 두 아들을 다 장가를 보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큰아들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가게 됐고 또 다음 날 둘째 아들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룻기서 일 장 사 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이 당시에는 여성에 대한 차별이 일상적이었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나오미는 분명히 남편과 자식을 잡아먹은 여자로 낙인이 찍혔을 겁니다. 의지할 울타리를 잃어버렸고 경제적으로는 극심한 가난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오미에게 진짜 그 고통의 근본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이 사라진 것도 큰 고통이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도 그 이면에 그런 일을 당할 만한 납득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단란했던 가정이 어떻게 한순간에 그렇게 끝나버렸는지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없었단 말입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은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나오미가 이렇게 된 것은 결과적으로 인과응보다. 예. 왜냐하면 그녀가 여호와의 지경인 베들레헴을 떠나서, 그러니까 믿음의 자리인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방인의 땅, 불신의 지경인 모압을 선택, 선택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온 것이 그러한 아, 환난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그럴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좀 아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나 이삭과 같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당시에 가뭄이나 흉년을 피해서 주변의 이방 지역으로 이주해 살았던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부친인 요셉은 아기 예수의 안전을 위해서 어디로 피신했습니까? 한동안 애굽이라고 하는 이방의 땅에 가서 살다가 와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부정할 수 없는 삶의 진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유학할 때 그 만난 한 청년인데요. 이때 당시에 이 친구가 대학 이 학년이었습니다. 그 밑에 고등학생 남동생이 있고 또 그 밑에 중학교 다니는 남동생 두 명이었는데 이 삼형제가 어렸을 때 유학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아이들이 가면 누가 따라가죠? 엄마가 따라가죠. 근데 이 집은 엄마가 한국에서 일을 하고 아빠가 아이들을 돌보러 들어간 거예요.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의 역할을 이제 맡아 한 거죠. 그렇게 지내온 지가 육 년이 넘은 겁니다. 어느 주일날 이 청년이 오더니 그래요. 목사님, 엄마가 이번에 여름방학 맞이해서 어, 들어왔어요. 그리고 온 가족이 퀘벡으로 이 주간 여행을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칠 년 동안 여기 동생들하고 여기 와서 있는 지난 칠 년 동안 한 번도 가족여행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주일을 건너뛰고 이 주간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해 하고 잘 다녀오라고 그랬죠. 그래서 주일이 지나고 월요일, 화요일이 지나고 수요일 날 됐는데 전화가 왔어요. 이 친구한테서. 목사님, 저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이 믿을 수가 없는 내용이죠. 분명히 삼 일 전 주일날 어, 온 가족이 여행 간다고 갔다 오라고 기도를 했는데 삼 일째 되던 날 아버지가 돌아가서 다시금 돌아오고 있다라고 전화를 준 거죠. 내용이 여행 이틀째 올라가다가 중간에 한 호텔에서 이제 묵게 됐고, 그날 저녁에 아버지하고 동생들하고 같이 이제 사우나에 들어가서 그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있는데 아빠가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서 쓰러졌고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그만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이 전화로 그래요. 목사님, 지금 아버지 시신 가지고 모시고 가고 있어요. 뭐가 뭔지 아직 모르겠어요. 장례를 마치고 청년을 만났습니다. 이 청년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목사님, 저 더 이상 교회 못 다닐 것 같아요. 아버지를 데려간 하나님 믿을 수가 없어요. 적어도 우리 아버지는 아니었어야 해요. 아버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라이드의 픽업에 저희 삼형제 위해서 쉬지 않고 집안일 도맡아 하시면서도 아침마다 저희들 손잡고 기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목사님, 그거 아세요? 그동안 저희 가족이 가족여행 가지 못한 거 아버지가 매주 교회 학교 교사한다고 미루고 미룬 거였어요.
하나님이 그런 아빠를 데려간 거예요. 하나님이 아버지를 그렇게 데려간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이 우리 아빠에게, 적어도 우리 아빠에게 그러면 안 되는 것 아닌가요? 왜 하나님이 저희 가족을 이렇게 망가뜨려야만 해요? 목사님 죄송해요. 제가 그 이유를 알 때까지는 교회에 다닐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저는 목사였지만 그 얘기를 듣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예. 저에게도 같은 물음이 있었어요. 하나님 왜 그러셔야 됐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종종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찾아옵니다. 자, 그런 일을 당할 때 참 아프고 힘들지만 그런 일을 당할 만한 원인이 나에게 있으면 나를 탓하면 됩니다. 그렇죠. 내가 원인이었고 그에 대한 결과니까 내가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만일에 그런 일이 다른 이에게 그 원인이 있다면 가슴은 아프겠지만 그 사람에게 그 사람 탓을 하고 책임을 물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나 자신에게도 내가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 없고 남에게도 내가 잘못한 일이 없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발버둥 치며 살아왔는데 그런 와중에 그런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여러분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생사화복을 누가 주장합니까? 하나님이 주장하죠. 자, 태어나는 것도 하나님이 주장하고 복도 하나님이 주장하면 자, 생사화복이에요. 죽음과 화도 누가 주장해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나에게 특별히 잘못이 없는 것 같고 내가 남에게 잘못한 게 없는 것 같고 하나님 살려고 하나님을 살려고 발버둥 치면서 살아왔다 가는 중에 그런 일이 당하면 누굴 원망하겠어요? 누구 책임입니까? 나오미는 남편이 한날에 떠나고 두 아들이 한날에 떠난 것에 대해서 납득할 만한 이유를 찾으려 했을 겁니다. 남편에게 그 이유가 있었나? 두 아들에게 그 이유가 있었나? 아니면 나에게 무슨 일이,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건가? 그것이 신앙적인 죄든 외적인 죄든 무슨 이유라도 그녀는 찾으려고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은 나오미가 당한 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요? 아무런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살더니 나오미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예.
이렇게 나오미는 이유 없이 그저 한날 나락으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 그녀의 탄식이 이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이죠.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음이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여러분, 나오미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오미라고 하는 이 말은 사랑스럽다, 예, 달콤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오미의 삶은 평범했지만 꽃처럼 향기롭고 사랑스러웠습니다. 게다가 그의 남편 이름이 엘리멜렉이었는데 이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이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는 나의 왕이다. 자, 엘리멜렉은 베들레헴이 자랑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엘리멜렉, 여호와는 나의 왕이라고 하는 이 남편은 나오미의 신앙 고백 자체였을 겁니다. 그녀의 가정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모시며 사는 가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나오미는 마라, 쓰다, 쓰리다, 괴롭다, 고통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마라의 처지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나오미가 두 자부를 떠나보내는데 룻이 나오미를 떠나지 않죠. 네, 십육 절 십팔 절입니다. 사실 우리가 룻기서를 우리가 읽다 보면은 이 십육 절 십팔 절을 우리가 자주 듣게 됩니다. 자주 주목하죠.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 돌아가라고 강권하지, 강권하지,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자, 우리가 이 본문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룻과 오르바, 예? 둘째 며느리에 대한 우리의 판단은 너무나 명확하죠. 그렇죠. 룻은 어떤 사람입니까? 룻은 효부죠. 예, 아주 이상적이고 아주 모범적인 며느리의 상입니다. 오르바는 어떻습니까? 오르바는 반대로 그릇된 어, 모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오히려 여러분, 오르바가 좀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자식도 없고 남편이 죽고 없는데 이 시부모가 야, 네 살 길 찾아서 가는 게 좋겠다 말이야. 예? 그렇게 하는데 굳이 남아있을 사람이 뭐 있겠어요? 아니, 남아있어도 좋지만 뭐 떠나간다고 해서 그게 큰 잘못입니까? 게다가 오르바가 처음부터 떠나간 것이 아니죠. 사실은 처음에 이 나오미가 가라고 할 때 오르바는 룻과 함께 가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재차, 삼 차 성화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오르바가 떠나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 누가 상식적이고 누가 더 현실적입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인생이 마라가 된 사람에게서 떠나가는 것 문제가 아닙니다. 떠나갈 수 있죠. 늙고 망가지고 생활력도 내일도 없는, 또 게다가 하나님이 치시고 징벌했다는데 더 늦기 전에 살 길을 찾아 떠나가야죠. 분명히 루, 룻의 행동, 어머니를 떠나가지 않고 심지어 어머니가 묻히시는 곳에 자기도 묻히겠다라고 하는 거, 그건 모범적인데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너무 완벽하고 너무 완벽해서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도 룻은 기이하게도 나오미를 떠나가지 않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여러분, 룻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죠? 왜 이렇게까지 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는 삼백 명의 용사가 된 기드온을 알고 있죠. 이스라엘을 구한 기드온. 자, 그런데 기드온은 이렇게 영웅이나 용사가 될 만한 사람이 못 되었습니다. 그는 미디안의 횡포가 두려워서 타작을 하는데 바깥에 나가서 하지 못하고 실내 창고에서 할 정도로 겁이 많고, 많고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데도 나는 므낫세 중에서 극히 약하고 작고 나는 아닙니다라고 네, 부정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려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항변한 아주 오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기드온은 그의 집안이 므낫세 집안이었는데 이 므낫세 집안은 출신이나 배경이 되게 안 좋은 집안입니다. 므낫세의 출생지는 애굽이고 엄마 아스낫은 이집트 여자입니다. 이방 사람입니다. 게다가 야곱의 축복을 동생 에브라임에게 뺏긴 집안이 므낫세 집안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드온은 하나님의 용사, 믿음의 용사가 될 만한 사람이 결코 아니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기이한 것은 기드온이 어느 순간에 삼백 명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구한 믿음의 영웅이 되어 있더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그런 기드온을 기필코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소심한 기드온을 향해서 너는 큰 용사라고 불러주었습니다. 또 오만하게 하나님을 대드는 기드온을 향해 하나님께 또다시 내가 너를 보내겠다라고 하나님께 재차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열등감과 두려움에 묶여있는 기드온에게 또다시 하나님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라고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자, 하나님이 결코 기드온을 떠나가지 않더란 말입니다. 여러분, 룻이 왜 나오미를 떠나가지 않습니까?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룻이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겁니까? 왜 그런 겁니까? 자, 우리는 평소에 이 룻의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따라야 가, 따라가야 하는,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모범적인 행동을 봅니다. 자, 그런데 고대 히브리인들은 이 룻의 행동에서 무엇을 봤냐면 하나님을 본 겁니다. 하나님의 행동을 본 거예요. 그들은 쓸모없게 된 나오미를 떠나지 않고 붙쫓아가는 룻을 보면서 나오미를 떠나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신 긍휼, 헤세드를 본 것입니다. 사람들은 남편과 두 아들 잡아먹은 나오미를 피했습니다. 하나님이 징벌하지 않고서는 저렇게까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된 나오미를 떠나지 않는단 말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녀가 절단 나버리고 그녀의 삶이 끝나버리고 망가져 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은 더욱더 그녀 곁에 있고 그녀를 지키신다는 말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동안에 독일 나치가 홀로코스트 인종 청소를 행했습니다. 우리가 알기는 유대인들만 그런 줄 알고 있는데 사실은 장애인이나 떠돌이 집시들까지도 가스 챔버에 잡아넣었습니다. 당시에 서커스단으로 활동하던 폴란드 집시 가족이 있었는데 그들은 아빠와 열세 살 된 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이 파트너가 되어서 공중곡예를 했습니다. 딸이 공중에서 매단 그네를 탑니다.
보는 이에게 스릴을 더하기 위해서 아래에 이 보호망도 치지 않습니다. 딸이 이 공중그네를 타다가 점프를 하면 반대편 그네를 타던 아빠가 딸이 아래로 떨어지기 전에 손을 잡아 올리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어느 날 이른 시간이었습니다. 아파트에서 쉬고 있는데 아빠 이른 아침에 외출을 했고 딸은 홀로 아파트 숙소에서 아빠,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을까? 웬 낯선 사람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자기는 아빠가 보낸 사람이라고 하면서 아빠가 써준 쪽지를 건넸습니다. 그 쪽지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나치가 지금 시내에 들어와 사람들을 색출하니 빨리 마을을 빠져나가야 한다. 지금은 대낮이라서 돌아다닐 수 없으니 아빠가 새벽 두 시에 맞은편 아파트 북동쪽 끝쪽에 서 있겠다. 자, 이 쪽지가 아빠한테 온 것이 맞는다면 딸은 새벽 두 시에 맞은편 아파트 북동쪽 끝을 향한 창문을 열고 뛰어내려야 합니다. 그러면 맞은편 아파트에서 기다리던 아빠가 딸을 잡아 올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의 메시지였습니다. 자, 열세 살 된 어린 딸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우선 딸은 아빠가 보냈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쪽지에 쓴 글씨가 아빠의 것인지 확인할 수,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아빠가 말하는 그 맞은편 아파트 북동쪽 끝이 정확히 어디인지 이 어린 딸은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 아빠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나치가 마을에 왔다는 얘기가 아파트 사람들로부터 들려옵니다. 어린 딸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는 사이 새벽 두 시가 되었습니다. 딸은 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딸은 아빠가 보냈다고 하는 쪽지 하나만 가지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맞은편 아파트의 북동쪽 끝이라고 생각되는 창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창문을 엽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밤입니다. 아빠도 보이지 않습니다. 딸이 창밖 어둠을 향해 아빠를 불러봅니다. 아빠, 아빠, 거기 있어요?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딸은 망설입니다. 그러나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딸은 어둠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누군가 손을 낚아챘습니다. 아빠였습니다. 아빠가 딸의 손을 붙잡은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어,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떻게 보내셨어요? 별일 없으셨어요? 뭐 놀라실 만한 일은 없었나요? 저는 어제 좀 당혹스러운 일을 만났습니다. 알고 있던 목사님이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소천했다는 소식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목회하던 교회는 크지 않았습니다. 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늘 밝고 따뜻한 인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본인 교인이 아니더라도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탁구를 좋아하셨습니다. 탁구를 좋아하셔가지고 교회가 작지만 교회 한켠에 탁구대를 놓고 지역 주민들에게 공개하고 와서 탁구를 치도록 그렇게 배려를 했습니다. 검소했습니다. 검소한 생활 자세로 주변 사람들에게 잔잔한 울림이 되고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지병도 없었습니다. 건강하셨습니다. 늘 쾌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금요일 날 밤에 갑자기 심정지가 와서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결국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어제 오전에 그 소식을 듣는데, 야, 아니 이, 이분의 삶의 끝이, 마지막이 그렇게 왔다는 게 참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너무 허망하죠. 원인, 이유, 글쎄요, 뭐 제삼자지만 무슨 원인이나 무슨 이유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뭐 하나님은 아시겠죠. 네? 하나님은 그 뭐 이유가 있겠죠. 자, 그런데 남겨진 가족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 자신의 신세가 마라가 되신 분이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표현하지 못하고 드러내지 못하지만 그런 분 있지 않겠어요? 너희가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교우 여러분, 지금 나의 형편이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질 거라고 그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더 어지럽고 절망적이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지금보다 더 열악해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그러지 않길 바라죠. 예, 그렇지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장담할 수 있냐고요. 도리어 우리는 앞으로 더 답답한 일을 당할지도 모르고 도리어 더 낙심되고 거꾸러질 날도 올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세가 더 쓰리고 따갑고 더 바닥을 치면 칠수록, 그래서 하나님께, 전능자께 징벌을 받는 것 같은 신세가 되면 될수록 나오미를 놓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은 더욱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로 가까이 다가오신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서 천길 아래에 몸을 던져야 할 때가 있을 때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나 그때 떨어질 것 같은 우리의 손을 벼락같이 붙잡는 손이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잡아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믿는 믿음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끝납니다. 나오미가 룻의 동행으로 베들레헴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이 마을의 이름의 뜻이 무슨 말입니까? 베들레헴, 떡집이라는 말이에요. 방앗간이라는 말입니다. 양식이 있는 곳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리고 그 시점도 언제냐면 보리 추수가 시작될 때입니다. 네, 곡간은 비어져 있었는데 이제 추수가 시작됨으로 곡간이 채워지는 시간입니다. 그때에 당도한 것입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이번 한 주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는 우리 주님의 크신 팔을 의지할 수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